이렇게 쫙 무빙을 칠 수 있다. 무빙을 활용하면서. 무빙을 활용하면서. 큰일 났다. 근데 시간이 <laughs> 안 돼. 10초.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또? 안녕하세요, 호쿰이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메타토이 시티라는 게임입니다.
Let's go.
자, 여기 우리가 할 캐릭터 히어로즈, 우리가 히어로즈가 돼가지고 몬스터를 해치우는 게임입니다. 일단은 게임을 들어가서 하나씩 제가 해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처음 시작이 이렇게 벌거숭이에요. 이제 당황하지 마시고 잠깐 마을도 구경을 잠깐 해볼게요. 아, 이 유저들 멋있죠? 다른 유저들. 되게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이 도트 감성? 그리고 음악도 되게 잘 어울려.
Uh-oh.
귀여워요. 우리 투수들이네요. 아, 자, 그러면은 우리 투수들이 왔으니까 자, 4명 이제 경험치를 자유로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한번 하면서 레벨을 올려봅시다.
가자!
경험치 분배가 자유였잖아. 그럼 쩔을 받을 수 있다. <laughs> 지금 우리 투수가 레벨 20까지 올렸거든요. 오호, 좋은데?
더 강한 것 잡으러 가죠. 잘해드림.
그러면은 자, 참고로 이제 보시면은 여기가 인형숲 맵입니다. 인형숲 다시 1, 2, 3, 4, 5인데 여기는 이제 보스가 있어요. 그럼 여기 가도 될까?
가자!
자, 그러면은 여기를 가봅시다. 야, 나 <laughs> 저기요, 저 벌거숭이라서 오자마자 죽었거든요.
영웅은 죽지 않아.
<laughs> 아, 부활했다. 아니, 나 이거 벌거숭인데. 나 안 돼, 안 돼. <laughs> 야, 도망가.
운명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쩔도 일단은 옷을 입어야 한다. 자, 이제 그리고 가차창에서는 무기 뽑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뽑기권을 줬네요. 한번 가봅시다. 오! 오! 나쁘지 않은데? 오! 이거는 이제 무기 스킬이에요. 잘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두 개 떴는데? 에픽?
어? 어? 전설이다! 대박! 전설 2개 떴어! 아니, 와, 봤어요? 주작 아님. 약간 보라색인 줄 알았는데. 한번 입어볼게요, 자동으로. 아, 전설템! 와, 모자 뭐야? 와, 멋있는데, 나? 요건 이제 캐릭터 스킬이고 아래 거는 무기에 붙어있는 스킬이에요. 스킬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근접, 노멀, 불, 물, 땅, 바람, 얼음, 전기, 식물, 독, 빛, 어둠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 왼쪽에 보시면 스탯이 있어요. 왼쪽 아래. 이거를 누르시면 level up을 눌러야지 level up이 됩니다. 여기 또 이제 스탯을 골라서 눌러야지 올라갑니다. 이건 이제 골드가 들고요. 이것도 근데 시간이 있어요. 지금 45초 그 안에 죽여야 됩니다. 약간 옛날 오락실 그 비행기 게임 생각나. <laughs> 근데 나 잠깐만 못 깨겠네. 지금은 제가 이제 컴퓨터로 마우스로 조정해서 좀 힘든데 이런 거 이제 간간히 아이고 <laughs> 잘못 썼어. 아니 저거 회피를 보스한테 하면 어떡해. <laughs> 아니 저거 피하는 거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쫙 무빙을 칠 수 있다. 무빙을 활용하면서. 무빙을 활용하면서. 큰일 났다. 근데 시간이 <laughs> 안 돼. 10초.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또? 공격! 깼다! 휴! 나 레벨 17 됐다. 자, PVP 컨텐츠가 열렸습니다. 가볼게요. 오! PVP 자유롭게 겨뤄보세요. 1대1, 4대4. 우와, 파티도 되네? 맵이 따로 있는 거네? PVP 맵이. 와, 왔다! <laughs> 투수 왔다. 무서워. 뭐야, 왜 머리가 없어, 근데. 무섭게. 왜 피가 안 달아요? 아니, 투수 피가 안 달아.
제 피는 100만이라고요. 크크크.
100만이라고? 와, 사이타마인데 강한 머머리다. 아! <laughs> 도망가자. 아, 이렇게 PVP까지 있다. 장비를 빼고 순수하게 그냥 머머리? 이렇게 그 승부 받아주겠다. 야, 이거 벌거숭이한테 지면은 너무 자존심 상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들어간다. 그래도 데미지 들어간다. 슈슈 슈슈슈. 아니 근데 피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오씨.
아! 도망가자. <laughs> 세네. 아, 이 시건방진 녀석. 자, 오케이, 여러분, 우리 마을에서 스샷이나 한번 찍읍시다. <laughs> 다들 병아리 한 마리씩 달고 있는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뭐야, 벌거숭이. 벌거숭이 누구야, 이거? <laughs> 만들자마자 오신 분 누구야, 이거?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메타토이 시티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게임이 참 귀엽고 내 친구들과 같이 하기 좋은 게임인 것 같네요. 구글 플레이랑 애플 스토어에서 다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들 한 번씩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